어, 야, 너 산책하는 고양이니?
이건 여자만 좋아해.
어, 얘 키우시는 거예요? 아, 산책하는 거예요?
응.
우와, 너무 신기하다. 목, 목줄 없어도 다녀요? 어머, 헉, 너무 신기하다. 어머, 이뻐라.
그 이쁘게 좀 종이로 붙.
아, 진짜요? 완전 개냥이네.
방울이 이름 방울이.
나무라. 이름이 나무리예요? 아, 방울이.
방울이 방울이.
방울아. 어, 되게 신기하다. 산책하는 고양이는 또 처음 보네. 목줄 없이. 응? 방울아. <laughs> 너무 귀엽다. 뭐야, 너무 귀여워. 어머, 진짜 신기하다. 어디 들어가? 방울아, 가자. 너무 웃겨. 어머, 이뻐라. <laughs> 방울아, 가자. 아야, 가자. 아, 이뻐. 아빠, 아빠 저기 있어. 응. 찾는 것 같아요. 찾는 것 같아요. 아니에요? 가자. 아야. 아, 얘 진짜 웃기네. <laughs> 가자. 너무 신기해. 응, 가자. 얘 고양이 맞아요? 아, 너무 귀여워. 어, 너무 신기하다.
요거는 또 엿보지 뭐고 절대 따지 않다.
방울아. 어, 너무 똑똑하다. 방울이 천재야? 응? 가자. 아이고, 이뻐.
가라. 가라.
어, 진짜 똑똑하네요.
잘 놀아.
우와. 얘 너무 천재다, 천재. <laughs> 방울이 안녕. <laughs> 놀고 있어.
방울아 저 친구 아니다 친구 있다.
아, 귀여워.
너무 시끄럽고 그거.
방울이 뭐하니?
아, 엄청 잘해놨네. 그래도 좀 시끄럽게 하니까 여름에 아들 뛰면.
응.
새로 사는 곳에는 좀 시끄러워야 돼.
안녕, 방울이 안녕. <laughs> 아, 귀여워라. 안녕, 방울아.